2차 부등식의 해에 대해서 표를 한번 그려줬던 거 기억나요? 자, 그래서 fx, 자, yfx라고 하고 이때 최고차항을 0보다 크다, 즉 아래 볼록 할 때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fx가 0보다 크다, fx가 0보다 작다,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한번 생각을 해볼게. 여기 같다 적었으니까 여기 같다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그걸로 해가지고. 자, 그리고 나서 판별식에 따라서 해가 달라지는 거 같지? 0보다 크다랑 0일 때랑 0보다 작다랑. 자, 이거 기억나야 될 텐데. 자, 볼까? 자, 0보다 크다는 얘기는 두 점에서 만나지. 그럼 알파 베타였지. 그래서 크거나 같다는 알파보단 작거나 같고 또는 베타보단 크거나 같아였어요. 자, 여기서 볼게. 큰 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부등호, 등호만 빼주면 돼. 또는 베타보다 크다였고, 작거나 같다는 아랫부분, 즉 사이값이었죠. 알파부터 베타까지. 그리고 등호 들어가주면 되는 거. 자, 없는 거니까 등호 없이 사이값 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0이란 얘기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였어. 내가 그 한 점을 감마라고 할 거거든. 자, 그리고 나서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생각해 볼게. 자, 크거나 같은 거니까 위쪽에 있는 거야. 싹 다 위쪽에 있는 거. 모든 실수. 자, 크다예요. 크단데 요거 빠지지. 따라서 x는 감마 빼고 모든 실수. 자, 이번엔 0보다 작거나 같지? 작거나 같아. 작거나 같은 거니까 작은 건 한 개도 없지. 같은 거밖에 없어. 이건 근이 한 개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작은 거는 하나도 없어요. 해가 없어요. 자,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는 붕 떠 있는 거예요. 자, 붕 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붕 떠 있단 말이야. 0보다 크거나에 모든 게 들어가 있지. 그치? 모든 실수. 자, 0보다 크다니까 모든 실수죠. 작거나에 아무것도 없지. 해가 없어요. 작거나 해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 표를 눈 감고도 그릴 수가 있으면 이 유형들은 식은 죽 먹기가 되는 거죠. 식은 죽 먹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 유형 9번 봐봐. 2차 부등식이 해가 존재할 경우. 자, 존재할 경우 뭐만 빼면 돼? 해가 없는 것만 빼면 돼요. 그쵸? 요만큼만 빠지면 돼요. 이게 유형 9번이지. 유형 9번이야. 방금 요 빨간색들이 유형 9번. 그럼 내가 방금 요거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해가 없는 거지. 이게 유형 11번이야. 항상 성립할 조건이 뭐가 돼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지. 이쪽이요. 이게 유형 10번이야.
알겠어? 그래서 요거를 너네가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되잖아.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되거든? 그럼 요거를 한번 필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한번 생각을 해봐. 요 표를 너가 채울 수 있는지. 채울 수 있으면 나머지 문제들은 식은 죽 먹기가 되니까. 자, 956번 한번 봐봐요. 해를 갖도록 하자라고 되어 있어요. 해를 갖도록 하자. 그 얘기는 0보다 큰 쪽에 해가 있는 거야. 0보다 큰 쪽에 해가 있는 거야. 그 얘기는 뭐만 아니면 돼? 작거나 같은 쪽에 해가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 가요? 요 부분에 해가 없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은 말로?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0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해가 없어야 돼요. 그 얘기는 여기에 해가 없어야 돼. 따라서 붕 떠 있어야 돼요. 위로. 아래 볼록 하면서. 그 다음에 같아도 될지 생각을 해볼까? 같아도 될까요? 같은 쪽에 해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거밖에 안 되는 거야. 아, 아닌데. 다시 하자. 자, 956번 한번 보도록 할게. 자, 0보다 큰 쪽에 해가 있어야 돼. 다시 말하면 x축을 기점으로 0보다 큰 쪽이니까 여기에만 그래프가 존재가 돼야 돼. 존재가. 그러면 당연히 이거 맞지? 이거잖아. 그리고 얘도 돼요? 얘도 되잖아. 해가 있잖아. 0보다 큰 쪽에 해가 있잖아. 얘도 돼요? 얘 가죠. 다 돼요. 왜? 0보다 큰 쪽에 어떤 것들도 다 걸리는 게 있잖아. 그래서 A는 0보다 크면 해를 무조건 가져. 자, 그 다음 생각해봐. A 자체가 지금 양수가 아니야. 미지수기 때문에 위로 볼록한 것도 생각을 해줘야 돼. 자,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볼까? 얘는 0보다 큰 쪽에 그래프가 존재해요? 하죠. 0보다 큰 쪽이 존재합니까? 안 하죠. 존재 안 하죠. 따라서 A가 음수일 때는 어디까지? 판별식이 0보다 큰 것만 된다는 거야. 자, 요거 이해 가요? 그래서 얘 또는 얘가 답이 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요 D는 풀어줘야 돼. 자, D 한번 볼게. 자, 여기에 D는 판별식이 짝수네. 1 빼기 a제곱이죠. 얘가 0보다 크대요. 자, 아까 빨리 푸는 방법 기억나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수로 바꿀 거예요. 그럼 a제곱 빼기 1이 0보다 작아지죠. 그래서 a 더하기 1, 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으면서 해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사이값으로 변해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요거 싹 지울게요. 자, 그리고 나서 얘랑 요거 두 개 만족하는 거 찾아야 되겠지. 그래서 어디가 될까요? 얘 또는 연립. 동시에 만족하는 게 어딜까? a가 0보다 작은 거랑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 거랑 여기잖아. 그래서 두 번째 경우에는 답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예요. 자, 다음 960번. 해가 모든 실수가 돼야 된대. 자, 그러면 요 그래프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어야 돼. 다시 말하면 그래프 그렸을 때 위쪽에만 그려져야 돼. 따라서 얘 심지어 아래 볼록이지. 그럼 요거밖에 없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0보다 큰 쪽에 이미 다 있잖아요. 그쵸? 얘 돼요? 되는 거죠. 하지만 얘는 돼요? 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이유는 큰 쪽 또는 같은 것에 포함되지 않는 얘가 있잖아. 얘는 되는데. 이해갔어? 그래서 뭐밖에 안 되냐면 판별식이 붕 떠 있거나 같은 거밖에 안 되는 거야. 이걸 찾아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짝수지. 짝수니까 2a제곱 빼기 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찾으면 돼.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4a제곱 빼기 3a제곱 더하기 3a. 자, 푸십니다. a제곱 더하기 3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가 됩니다. a로 묶으면 a 더하기 3. 어? 작거나 같네? 그럼 사이값인데 마3부터 0까지. 그래서 a의 범위가 마3부터 0까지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964번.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라고 되어 있죠. 자, 마이너스 그냥 풀어도 돼요. 요거 한번 푸는 걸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지. 얘 지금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한 형태란 말이야. 그럼 세 가지가 나와. 두 점, 한 점 또는 만나지 않는 거인데 0보다 큰 쪽에 해가 없어야 돼요. 이해 가요? 0보다 큰 쪽에 해가 없어야 돼요. 여기 그려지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돼, 안 돼? 안 되지. 여기가 그려지면 안 되는데. 따라서 요거랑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래서 판별식이 뭐인 거 찾으면 돼? 판별식이 만나는 거랑 붕 떠 있는 거랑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자, 판별식 갈게. 짝수 맞지? 그래서 a 더하기 3의 제곱 빼기 ac.
자, 이거 풀어주면 됩니다. 정리 한번 해볼게요. a제곱 더하기 6a 더하기 9 이만큼이 4죠. 4a 더하기 12 작거나 같다. 자, 푸시면 a제곱 더하기 10a 더하기 20 1 인수분해가 됩니다. 7, 3 a 더하기 3 a 더하기 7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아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뭐다? 사이값인 거 알 수 있다. 그래서 a의 범위는 마7부터 마3까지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